여기도 땅 개간하려고 이렇게 땅이 이제 워낙에 경사가 깊으니까 이거를 이제 포크레인 가지고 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요거 이제 다시 이제 커피나무 심고 이렇게 하시겠죠. 저희도 이걸 해야 되는데 요게 한번 하기가 쉽지가 않네요. 원래 있던 게 나무 뽑고 해야 돼서. 자, 지금 장인어른 커피 땅에 가고 있는데 지금 계속 수확철이거든요. 그래서 와이프가 한번 같이 가서 찍어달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따라가 봅니다. 아마 굉장히 험난할 것 같은데 오늘 아마 저녁에 돌아갈 거예요.
Xin lên, xin lên, xin lên. Để chắc vào nhá.
아이고, 요 길이 저번에 저희가 <laughs> 걸어서 올라갔던 그 길이죠. 아직 더 남았네. 요거 올라가면 아마 끝일 겁니다. 아, 자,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여기 다시 오게 될 줄이야. 자, 여기 경치 한번 보세요. 저기죠. 자, 오늘 애기들도 다 같이 왔네요.
Cuối cùng đây.
<laughs>
Đội này mạnh đấy, mạnh về ăn cơm đấy. Em đi với ai hồi nãy đâu? Em đi với ai?
오늘 토요일이라서 학교 안 가는 날입니다.
Em đi với bác hả?
그래서 이제 다 같이 와가지고
À, em đi với mẹ Tuyết hả? Hả?
저희 애기들 대장도 왔습니다. 야, 다시 봐도 멋집니다. 야, 이 카메라 다 잡혀야 되는데. 요 위에 이제 커피 따러 가신 것 같아요. 와이프는 아침 안 먹어가지고 아침 먹고 온다고 아침 먹고 있습니다. 저는 조금 올라가 볼게요. 자, 지금 이거는 커피는, 이 커피는 너무 많이 익어가지고 지금 새까매졌네요. 새까매졌어. 이거 새까매지기 전에 다 따야 되거든요. 새까매지면 밑으로 떨어집니다. 땅바닥에 떨어지기 때문에. 그러면 더 힘들어져요. 그래서 지금 빨리 해야 됩니다. 지금도 늦었는데 요렇게 지금 따고 있죠. <laughs> 깔아가지고 위에서 이렇게 따가지고 떨어뜨려 가지고 모아가지고 그렇게 자루에 담고 그렇게 합니다. 이게 보면 지금 커피 나무가 많이 커가지고 따기가 힘듭니다. 키가 커가지고 요 위에 있는 거는 이제 따기가 힘들거든요. 의자 받쳐가지고 이렇게 따고 하는데, 아니면은 가지를 끌어내려 가지고 이렇게 따야 됩니다. <laughs> 이제 지금 시즌이 너도 나도 전부 다 이제 커피를 따는 시즌이라서 사람이 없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산 전체가, 산뿐만이 아니라 땅이 있는 땅은 전부 다 이제 커피를 심어놨기 때문에 너도 나도 다 딴다고 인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족들끼리 품앗이 해가지고 오늘은 이 집, 오늘은 저 집, 이렇게 가족들이 많으니까 그렇게 이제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돌아가면서 이렇게 한 번씩 따줍니다. 애기들은 여기 와서 놀고 있네.
Đe rồi.
요 옆에는 낭떠러지가 아니라서 괜찮.
Đe mày.
오토바이 온다. <laughs> 이거 하나하나가 돈이기에 최대한 이제 안 떨어뜨리게 그렇게 이제 하는데 떨어져도 다 줍습니다. 그게 이제 힘드니까 최대한 안 떨어지게 하는 거죠. 우리 애기들 되지 않을까. 항상 보면 너무 잘해요. 지금 한 번씩 한 번씩 오시죠. 이분들이 이제 산에서 이제 일하시는 분들. 이게 맨손으로 하면 아파요. 그래서 장갑을 끼고 해야 되는데, 야, 힘이 넘치네. 힘이 넘쳐. 애기들이. 애기들이라서 힘이 넘치는 건가? 와, 그냥 막 전투적으로 달려드네. 대단하다. 아, 저희 와이프 지금 오네요. 야, 지금 애기들 맨발로 걸어오고 있었네. <laughs> 자, 여기 보시면 요 안에 요렇게 콩이 있죠. 네, 커피콩입니다. 여기 보면 이제 커피콩입니다. 이게. <laughs>
Em ha. Bay cà phê anh ha. Khi bạn là anh ha.
야, 여기 보면 지금 밑으로 쭉 내려가는 겁니다. 이게 또 내려갈수록 점점 더 길이 험하거든요. 경사가 점점 세집니다. 여기는 이제 땅이 안 보여서 잘 봐야 돼요. 발 헛디디면 큰일 납니다. 야, 이 나무는 진짜 크네. 지금 몇 명이 달라붙어 가지고 저러고 있는데, 이 잎에 가려가지고 안 보이네.
여기는 이렇게 많은데 거기는 이렇게.
그러니까 그건 무서워서 못 간다. 여기는 바로 굴러 떨어지면 끝이에요. 이번 생은 끝입니다. <laughs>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이분들이 이제 자주 하시던 분들이라서, 와이프는 뭐 자주는 안 했지만 애기들도 이렇게 막 뛰어서 놉니다. 이렇게 막. 이 애기들도 와가지고 잘 다니네. 저는 이제 발이 아파가지고 발목이 안 좋거든요. 약을 먹고 오긴 했는데 이제 다 따고 나면 이런 식으로 됩니다.
뭔가 헐벗은 느낌이네요. 원래는 요랬었죠. <laughs> 원래는 요랬습니다. 이제 다 따고 나면 저렇게 되는 겁니다. 몇 명이 달라붙으니까 이 큰 나무도 금방 따버리네요. 워낙에 많다 보니까 저 건너편에도 다른 분 지금 따고 계시는데 지금 쉬시는가 봐요. 자, 요렇게 조금씩 모입니다. 조금씩 모이죠. 저쪽에도 따고 있고 저쪽에도 따고 있고. 이게 날씨가 진짜 너무 뜨겁다 보니까 그냥 서 있는 것도 힘든데,
The red dot is a permanent stain that lives under my short fingernails now. My cousin laughs at my soft city hand. She moves with a terrifying mechanical grace and trying to find the top calibration. Milk basket straps right into my shoulder.
Auntie says the rain was late this year. She measures time by the thickness of the peel. The mountain air smells of
요거를 조금 더 쉽게 딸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좋겠는데 땅이 워낙에 경사가 져가지고 평평한 땅이면 잔머리 굴려가서 이렇게 뭐 어떻게 다른 방법을 쓰겠는데 경사가 이렇게 지니까 어떻게 방법이 생각이 안 나네요. 예.
Calculating the yield by our joint aches, but the laughter is the infrastructure of today. The weight is lighter when the lineage is close.
이렇게 당겨가지고 어떻게 내려가지? 저기까지 내려갔습니다. 이거 완전 계단식으로 이렇게 해놨네, 땅을.
Out the husk of a bitter state. I see the ache and alarmic attention in his tired eyes. But his hands are steady on the heavy branches. We're talking about the
조심해, 떨어진다.
Đi ra mấy cái.
distant ghost here. The reality
이야, 좀 위험해. 이야, 좀 위험한데?
and the way my sister hums a low melody.
와, 무섭지도 않나 봐요. 야, 상상을 초월하네. 이렇게 또 끌고 내려와 가지고 또 깔고, 끝에 쪽에는 이렇게 나무에 걸어 놓네요. 떨어지지 말라고.
My blood remembers the rhythm of the pool. It is the Gentle agreement with the ancestor, the harvest is a mirror of our own survival. It is not just labor, it is a homecoming.
아, 이쪽 편에는 다 딴 거네요.
It is a communal a shared anatomy.
이쪽 편에는 다 땄구나. 야, 그러면 한참 남았는데, 진짜 많이 남았는데.
About my university degree.
아, 대단합니다. 대단해. 아, 어제
Calculating the yield by our joint aches.
아침부터 해가지고 저녁 밤늦게까지 하더만, 아, 오늘 또 하고, 이게 다 딸 때까지 이렇게.
The weight is lighter when the lineage is close.
아이고,
Sun sits low on the basalt grid, baskets are full of the mountain.
이거 미끄럽다. 와, 미끄럽다.
We walk home in a line of silhouettes.
와. 자, 저기도 보면 애기들도 와가지고 저렇게 땁니다. 와, 야, 나무 위를 그냥 올라다니네. 아.
The red dirt is a permanent stain that lives under my short fingernails now. My cousin laughs at my soft city hand. She moves with a terrifying mechanical grace. I'm trying to find the proper calibration. The wicker basket straps bite into my shoulder.
Auntie says the rain was late this year. She measures time by the thickness of the leaves. The mountain air smells of damp earth and rock. We are moving through the rows like a tide.
It is a communal physics, shared anatomy. The ground doesn't care about my university degree. We are calculating the yield by our joint aches. But the laughter is the infrastructure of the day. The weight is lighter when the lineage is close. Uncle tells a story about the old French road his kids at the rest of the games. Panoramic attention in his tired eyes. His hands are steady on the heavy ground, talking about the price of the harvest. The global market feels like a distant ghost here. The reality is the sting of the biting end. And the way my sister hums a low melody.
조금만 더, 조금 더. 그만, 그만, 그만.
She's leaning into the green thick canopy.
Tất cả là.
Collecting the red berries like scattered rubies. Thought I had escaped this heavy gravity.
자, 지금 여기 커피 나뭇잎 따가지고 나뭇잎에다가 그림 그리고 그렇게 놀고 있습니다.
Ancestor, the harvest is a mirror of our own survival. It is not just labor. It is a homecoming.
은하도 놀아. 애기들은 여기 막 뛰어다니고 막 이러거든요. 와, 대단하네, 대단해. 아, 자, 지금 와가지고 쉬고 있는데 애기들은 여기 다 집에 와 있네요. 이게 움막이죠. 여기 와 있네요. 저희 동서가 은하 업고 이렇게 데려다 줬습니다. 여기는 시원하니 그래도 그늘이라서 괜찮은데, 아까 거기는 고산병 증세가 와가지고 머리도 어지럽고 덥고 <clears throat> 속도 울렁거리고, 와, 죽겠네요. 지금도 조금 그렇긴 한데 여기 조금 누워가지고 조금 쉬려고 합니다. 애기들은 밥 먹고 있네요. <laughs> 아, 그리고 참고로 여기는 핸드폰도 안 터져요. 그냥 일반 전화는 가능한데 인터넷이 안 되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못해요. 와이파이는 당연히 없고, 전화 이제 베트남 전용 전화 딱 그것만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안 돼요. 조금 쉬겠습니다.
Màu trắng là cái tiêu á, còn màu tím.
자, 지금 점심시간 돼가지고 가져온 걸 챙겨 먹을 거예요. 아이고, 정신없네. 속이 얼렁얼렁거린다.
간 거 먹었어.
몰라, 근데 배 안 고프다 뭐.
그냥 침대 이불 베개 있어. 그냥 누워서 자.
누워 있었다. 이제 일어났다.
Anh nha, rồi mẹ mà mẹ biết được lắm.
Wow, anh hà, anh lo tắm đấy, chất lắm, chất lắm, chất lắm,
chất
chất lắm, cút xé từng bơ.
Rồi, anh nhắc cô anh là nhắm đấy đây á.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은하네입니다. 아이고, 닭소리 크네. 오늘 오전에 와이프하고 커피 따러 갔었죠. 장인어른 땅에 가지고 커피 따는 거 조금 촬영하고 그러고 왔는데, 지금 갔다 와서 지금 베트남 시간으로 한 오후 4시쯤 됐습니다. 요쪽에 갔다 와서 보니까 나무로 이렇게 쫙 다 해놨네요. 자, 요거 요렇게 생겼네요. 나무로 쭉 다 해놨는데, 이쪽에도 다 해놨구나. 이쪽에도 다 해놨고, 삥 둘러가면서 쭉 다 해놨거든요. 저쪽에 위에 시멘트 했던 거, 철근 빔 다 빼고 그 위에 이제 시멘트 위에 벽돌로 한 줄씩 올려놨네요. 이쪽에 정문 쪽에도 똑같이 그렇게 했습니다. 빙 둘러가면서 목공 작업으로 쭉 다 해놨고, 이렇게 하면 보이실라나? 이렇게 해놨네요. 요 목공 작업만 계속 한 것 같아요. 오늘 다 했네요. 빙 둘러가면서. 다른 데는 특별한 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어제 작게 기둥 세웠죠. 그쪽으로 해가지고 요렇게 벽돌 쌓는 게 맞았네요. 벽돌 다 쌓아놨고 뼈대가 거의 다 완성돼 갑니다.
Ừ, thoải mái.
Không, cái quan trọng là người ta tính chọn được cái sắt rồi, sắt hộp.
Ờ, chọn lựa.
Nhưng mà riêng người ta thi công á, thì làm bằng sắt siêu nhẹ, nhưng mà anh làm sắt hộp luôn, sắt hộp mà hàn rồi qua có chế độ hàn rồi gia cố nữa, nó sẽ đảm
À, à,
앉아, 앉아, 앉아.
bảo.
sẽ là thép hay là sắt?
Thép luôn, sắt thép luôn, không phải người ta làm móng ngói, đa số người ta làm bằng sắt bản
얌전히 있어. 해야 돼.
어때?
vít đó.
그냥 이거 회사냐 아니면 그 회사 선택할까?
응? 이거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고. 근데 이 그거보다 이거는 더 싸, 아, 이거 그거 더 튼튼하고
이게 더 싼데.
Mà lỡ xài
비싸다고.
가격 차이가 얼만데?
cái ngói với lát mình xài cái này hơn đi,
아,
일단은 이거 놔두고 어떤 거 선택할지 놔두고,
trên bán bao nhiêu đó.
아,
Cái này cũng
한 장에 저거는 가격이 한 장에 얼마고 이거는 가격이 한 장에 얼마고 총 몇 개 들어가는지.
음, 음,
우리 집 지을 때 이분은 많이 해봤을 거 아니야.
음, 음,
86이잖아. 그러니까 이 집 지을 때 보통 몇 장 들어가는지 그거 해가지고 계산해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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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야지 우리가 가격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그거를 알고 나서 결정해야지.
음.
선택할까?
그거 해. 그거 해. 그거 저 아저씨 하는 거 해. 튼튼한 거 해. 가격이 별로 차이 안 나기 때문에 그냥 그걸로 해. 그게 맞다.
Nhưng phải cái đó phải có chứ.
그렇게 해.
있다고.
왜냐면 그 지붕 선택하는 것도 아까 전에 1제곱미터당 두 개 더 들어간다 했잖아. 그러면 오히려 그게 더 비싸.
어떤 거지?
자기 선택한 게 하나 가격은 싸잖아. 근데 1제곱미터당 두 개가 더 들어가잖아. 더 작잖아. 그러니까 총 금액을 보면은 이게 더 비싸다니까. 오히려 저게 더 싸. 이 아저씨 어디 살아? 가까이 살아? 멀리 살아?
가까이.
가까이 살아?
위에.
왜냐면 그걸 왜 물어보냐면 나중에 혹시나 고장 났을 때 멀리 살면 잘 안 와.
이 사람은 우리 조카랑 사이.
가까이 사는 사람이 맨날 하겠지. 같은 그러니까 그렇게 해.
Một, hai, ba.